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무엘상 12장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사무엘상 12장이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으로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한 그 직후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지도자였던 사무엘이 이제 마지막으로 연설하는 그런 내용인데, 리더십, 백성의 책임, 또 하나님과의 관계, 이런 좀 묵직한 주제들이 담겨 있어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시점에서의 연설이죠.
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저는 그 시작 부분이 참 인상 깊었어요. 사무엘이 딱 나서서 백성들한테 묻잖아요.
네, 아주 단호하게 묻죠. 내가 누구 소나 나귀를 빼앗았냐? 누구를 속이거나 압제했냐? 뭐 뇌물 받고 눈 감아준 일 있냐? 있으면 내가 다 갚겠다. 와, 이거 정말 대단한 자신감 아닌가요?
그렇죠. 엄청난 거죠.
백성들도 다 인정하고요. 당신은 우리 속인 적 없고 압제한 적도 없고 누구한테서 뭘 빼앗은 적도 없습니다. 이렇게 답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그냥 뭐 개인적인 결벽 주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런가요?
이제 막 왕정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 전환점에서 사무엘은 자기 자신을 통해서 진짜 리더십이 어때야 하는지 그 기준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앞 또 백성 앞에서 내 통치 기간 동안 나는 이렇게 공의로웠다. 이걸 공적으로 확인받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세워질 왕도 이래야 한다는 그런 암묵적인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아, 단순히 자기가 깨끗하다는 걸 넘어서는 거군요.
네, 개인의 명예를 넘어서 공동체 전체를 향한 어떤 책임감의 표현, 이렇게 봐야죠.
그렇군요. 그리고 나서는 이스라엘 역사를 막 빠르게 훑어주죠.
네, 맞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모세와 아론 통해서 이집트에서 구원해 내셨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는지.
쭉 상기시키죠.
근데 백성들은 자꾸 하나님 잊어버리고 우상 섬기고 그래서 위기에 처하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또 사사들을 보내서 구원해 주셨다는 거. 여룹바알, 베단, 입다, 그리고 사무엘 자신까지.
네, 이 역사 요약에서 딱 보이는 패턴이 있어요. 아주 중요한 패턴인데요.
패턴이 어떤 패턴이죠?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백성의 배신과 그로 인한 고통. 그런 백성들이 부르짖죠. 그러면 다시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이게 계속 반복되거든요.
아, 구원, 배신, 고통, 부르짖음, 구원. 이게 반복되는군요.
네. 그런데 이번엔 달랐어요. 암몬 자손 나하스가 쳐들어왔을 때 12절 백성들이 이 패턴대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대신에 뭘 요구했죠?
아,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겠다, 이렇게요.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그들의 왕이신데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을 달라고 한 거죠. 사무엘이 지적하는 핵심 문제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위기가 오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그냥 인간적인 해결책, 왕을 먼저 찾은 거네요.
그렇죠. 이전과는 뭔가 다른 방식을 원했을 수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문제였던 거죠.
참 안타까운 부분이네요.
그래서 사무엘은 그들이 선택한 왕 사울을 앞에 두고 이제 경고를 합니다. 13절에서 15절 보면 나오죠.
네, 뭐라고 경고하나요?
만약 왕과 백성이 함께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순종하면 복을 받겠지만 그렇지 않다 그러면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거다 이렇게요.
경고로만 끝나는 게 아니죠. 정말 극적인 증거를 보여주잖아요.
네, 아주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죠.
밀 베는 시기면 건기잖아요. 비가 절대 안 올 때인데.
네, 그렇죠. 그 건기에 갑자기 천둥치고 비가 쏟아지는 걸 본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지.
와, 진짜 엄청났겠네요. 그래서 백성들이 막 두려워하면서 아, 우리가 왕을 구한 게 하나님 앞에서 정말 큰 죄였구나. 이걸 깨닫고 사무엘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잖아요.
19절.
네, 이 기상이변은 그냥 뭐 신기한 자연현상 보여주기가 아니에요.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인간 왕을 세웠다고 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여전히 역사의 진짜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그들의 눈앞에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인 거죠. 백성들의 그 두려움은 그들의 정치적 요구가 사실은 얼마나 심각한 영적 문제였는지를 그제야 깨달았다는 증거고요.
보이는 왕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능이 훨씬 크다는 걸 그냥 확 각인시킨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무엘이 백성들을 좀 다독이면서도 되게 엄중한 당부를 남기죠.
20절에서 25절.
네, 마지막 메시지죠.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이미 악을 행했지만 이제부터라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라. 아무 유익도 못 주는 그런 헛된 우상 따라가지 말고. 그러면서 자기는 백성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는 짓지 않겠다고 약속하지만 동시에
동시에 강력하게 촉구하죠.
네, 하나님이 베푸신 큰 은혜를 기억하고 진심으로 섬겨라. 하지만 계속 악을 행하면 너희랑 너희 왕 다 멸망할 거다. 이것도 덧붙이고요. 좀 무서우면서도 마지막 기회를 주는 듯한 그런 느낌?
네, 여기서 사무엘의 그 균형 감각이 보여요. 과거의 잘못은 분명히 지적해요. 책임져야 한다고요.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용서와 새로운 시작의 가능성도 열어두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명확한 길을 제시합니다. 순종할 거냐, 불순종할 거냐. 그 선택에 따른 결과는 이거다. 그 책임은 이제 너희 자신에게 있다.
기도는 계속 하겠지만 선택과 책임은 너희 몫이다. 이런 거군요.
네, 그렇게 리더십을 이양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사무엘상 12장은 뭐랄까 이스라엘이 인간왕을 세우는 그런 역사적인 큰 변화 속에서도 진짜 변하지 않는 핵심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다. 이걸 아주 힘주어 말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리더의 청렴함, 과거 역사에 대한 성찰, 또 미래를 향한 순종의 요구, 이런 것들이 다 담겨 있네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도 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어떤 점일까요?
사무엘이 그 기적을 통해서 보이는 왕의 한계, 그리고 보이지 않는 왕이신 하나님의 실제적인 권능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줬잖아요.
우리도 살면서 어떤 문제 앞에서 자꾸 눈에 보이는 해결책이나 어떤 인간적인 리더십에만 기대다가 더 근본적인 힘의 원천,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거죠.
아, 그러네요. 우리 삶에서 보이지 않는 왕의 자리는 어디쯤일까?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군요.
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한번 각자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